안녕하세요. 구현모티비의 구현모입니다. 오늘은 흥미진진한 주제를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얼마나 재능이 있으세요? 과연 여러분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성공할 만한 그런 능력이 있으신가요? 사실 우리가 해보지 않고는 내가 재능이 얼마나 있는지, 이러한 비즈니스를 할 만한 그러한 나의 그 성격상 또 특성이 있는지 사실 잘 모릅니다. 자, 많은 분들은 그런데 아, 나는 언변이 있나? 나는 인맥이 있나? 나는 또 프레젠테이션 능력이 있나? 이런 걸 가지고 많이 고민하시거든요. 자, 근데 오늘은 제가 좀 독특한 주제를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재능은 있는데 성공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의외죠? 저는 사실 오랫동안 이 일을 하면서 제 주변에서 상당히 많은 재능이 있는 분들을 만났습니다. 저보다도 오히려 많은 인맥을 갖추고 계신 분, 또 조직력이 있으신 분, 아주 탁월하신 분들, 또 제가 좀 부족한 게 영업, 이게 판매하는 거 잘 못했거든요. 근데 또 영업 능력이 아주 탁월하신 분들이 있어요. 또 정말 뭐 슬라이드도 너무너무 컴퓨터로 잘 만드시고 무대에 서시면 마치 무슨 엠씨처럼 아나운서, 프레젠테이션 능력도 너무 좋으신 분들이 꽤 있으세요. 또 친화력이 남다르신 분, 뭐 한두 번만 만나면 바로 뭐 형님, 뭐 동생, 언니 이렇게 친화력, 저는 좀 약간 그런 거 어색해가지고 그런 것도 잘 솔직히 부족한 것 같거든요. 또 설득력이 있으신 분, 이렇게 저보다도 훨씬 재능이 많으신 많은 분들을 저는 보아왔습니다. 그런데 의외인 것은요, 이렇게 능력이 탁월하신 분들이 몇 년 동안 아주 좋은 성과를 내시다가도 어느 날 그냥 이 비즈니스를 그만두시는 분을 제가 봤거든요. 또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막 핀업을 하셔서 정말로 놀라운 성과를 내신 분들이 또 어느 날부터는 미팅에 나오지 않는 분들을 봤어요. 처음에는 이게 수수께끼 같았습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난 거지? 왜 그분들이 그렇게 재능이 탁월하시고 능력도 좋으신데 왜 지금은 그만두셨을까? 왜 안 보일까? 저는 그게 정말 궁금했거든요. 근데 오래 하다 보니까 저는 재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재능도 중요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세 가지를 만약에 꼽으라면 첫 번째는 시간 관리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돈 관리. 세 번째는 자기 관리. 어떻게 보면 이 세 가지가 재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아닐까라는 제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어느 정도 이제 성취가 되죠. 조직이 생겼어요. 수입도 들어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너무나 재능은 좋으신데요. 내 사업의 기본을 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내가 이제부터 distributor의 역할을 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마치 매니저인 것처럼, 내가 사장님인 것처럼 바로 역할을 바꿔버리시는 분들이 있으신 거죠. 또 소득이 늘어나잖아요. 또 집을 조금 큰 데로 옮기시잖아요. 그럼 이제는 훨씬 지출할 돈이 많아지죠. 또 어울리는 사람의 수준이 높아지죠. 이제 취미 활동을 시작해야 되죠. 이제 골프도 시작해야 되죠. 이러다 보니까 내가 예전에는 정말 이 일에 하루에 여덟 시간, 열 시간 열심히 투자를 했다면 점점점 그 시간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더 우선순위인지 이 시간 관리가 잘못되는 거죠. 또 아침에 열심히 일어나서 하루의 계획을 짜야 되는데 이제는 아침에 좀 늦게 자도, 늦잠을 자도 괜찮을 만하구나. 점점점 일하는 시간이 줄어들고 또 사업의 핵심을 놓치게 되면 아무리 높은 직급에 빨리 성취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 일에 대한 이 감각을 잃게 되거든요. 또 여러분 소득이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많이 벌어도 여러분들이 그 이상의 돈을 지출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늘 돈이 부족하게 되겠죠. 저는 처음에 허벌라이프를 시작하고 나서 돈 관리하는 법을 배웠는데요. 돈 관리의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버는 것보다 작게 쓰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이 버는 만큼의 일정 퍼센트는 반드시 저축을 해서 현찰을 갖고 있으라고 저는 배웠습니다. 이것이 사실 백만 원을 벌 때 십만 원을 저축하는 건 어렵지 않죠. 근데 그것이 습관이 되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돈 관리를 훨씬 현명하게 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더 큰 차를 사고 더 큰 집을 사고 더 고급 옷을 입고 더 명품백을 사면서 돈을 모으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의 돈은 모으기가 힘들어진다는 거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관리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의 소득이 늘어나면 돈이 안 돼요. 어떻게 아냐고요? 돈은 여러분이 성장한 만큼 따라온다는 거죠. 돈은 이만큼 벌었는데 여러분이 성장하지 못해서 여러분이 요만큼의 수준이 된다면 소-, 여러분의 소득도 따라서 내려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성장하고 성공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자기 관리를 충분히 하셔서 여러분 스스로를 개발해서 보다 나은 사람으로 성장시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관리가 따라가지 못한다면 아무리 여러분의 재능이 특출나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성공한 이후에 다시 여러분의 소득이 줄어들고 여러분이 만족한 결과를 가져오지 못할 위험이 늘 있다는 겁니다. 거꾸로 여러분이 재능이 좀 부족하시다고요?
사실 재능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꾸준하게 열심히 부지런히 시간 관리 하시고요. 또 돈 관리 잘 하시고요. 자기 관리를 충분히 하셔서 여러분이 조금씩의 여러분의 능력을 향상시킨다면 오히려 이것이 좀 비록 늦더라도 여러분들이 더 안정된 여러분의 성공의 굳건한 반석을 만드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 일의 가장 큰 매력은 뭘까요? 여러분이 재능이 약간 부족하시다 하더라도 시간 관리, 돈 관리, 자기 관리를 잘 하셔서 여러분이 보다 나은 사람이 되신다면 재능이 특출한 사람을 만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재능이 많은 분들과 함께 더 큰 조직을 구축하고 상상 이상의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 마케팅의 또 다른 매력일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재능 너무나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재능이 어떻든지 간에 여러분들은 더 기본적인 세 가지에 신경을 쓰신다면 여러분들이 삼 년 후, 오 년 후 여러분들은 정말 멋진 리더로 성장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재능이 있는데 성공하려면 세 가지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 오늘의 주제였습니다. 오늘도 가슴 벅차게 감사한 마음으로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